BJ 양팡이 건강 악화 소식을 전하는 것과 함께 악플로 인한 극심한 스트레스에 눈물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지난 1일 양팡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돌발성 난청이라네요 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하면서 이날 양팡은 제가 3일 전부터 한쪽 귀가 너무 먹먹해서 안 들리고 하루 정도면 괜찮아지는데 그것도 아니고 어지러웠다라며 귀에 이상이 생겼음을 느꼈다고 알렸습니다. 이에 양팡은 병원에 가서 청력검사와 자율신경계 검사를 했는데 오른쪽 귀는 최상급이지만 왼쪽 귀는 저음이 15 정도 떨어진다며 돌발성 난청이라는 진단을 받았다고 전하는 것과 함께 그 원인은 스트레스에 있다고 설명을 하는 등등 최근 악의적으로 다른 유튜버들이 계속 허위 사실을 포함한 영상들을 너무 많이 기재해서 신경도 썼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면서 귀가 아예 안 돌아올 수도 있고 치료한다고 해도 반만 돌아올 수도 있고 생활 패턴도 안 좋고 밥 먹는 것도 불규칙적이고 내 욕심으로 망친 것도 맞지만 자궁에는 혹이 계속 생겨나고 구토하고 쓰러지고 이제 귀까지 안 들린다고 하니까 너무 무서웠다라며 눈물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양팡은 계속 안 들려서 병원을 갔는데 청력이 더 안 좋아졌다. 스테로이드도 더 늘렸다. 안 들려서 너무 속상하다 라고 전하면서 저 수술합니다 라는 제목의 영상을 통해 자궁의 혹을 제거해야 한다는 소식을 전달했지만 거기 댓글에는 사망하고 나면은 그때 소식 알려달라더라. 나한테는 부고 소식만 알려줘라더라 라는 도가 지나친 악플 댓글에 시달리고 있다며 눈물의 호소를 했다고 합니다. 끝으로 양팡은 지난 몇 개월간 허위사실에 관련된 영상과 기사와 댓글을 자제해달라 부탁드렸지만 계속 올라오는 허위사실들과 악플로 많이 지쳐있다면서 본인이 잘못한 부분에 있어서 질타를 받는 것은 당연하다 생각하지만 계속되는 악플은 너무 상처가 된다며 앞으로는 몸관리도 열심히 해서 건강한 양팡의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 너무 상처가 되는 악플들은 삼가주시길 바란다며 간곡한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